자, 미래를 보는 남자 미래남입니다. 자, 오늘 <laughs> 아침에 여기를 잠깐 걸었었는데, 헬스장 가다가, 예, 이 동네 주민이 또 이런 뭐 회야강 걷기, 예, 지금 이것도 하나 받았어요. 또 걷고 있습니다. 예. 제 영상을 뭐 자주 보시는 분들은, 이곳이 이제 눈에 익죠, 그죠? 이곳은 이제 제가 뭐 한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 산책하는 코스인데, 우리 아파트 정문에서 이제 저 덕계 사거리까지 그 정도 이제 왕복을 하면, 이제 이 걷기가 완성이 됩니다. 그래서 헬스장 <laughs> 지금 현재 이 시간에는 이제 헬스장에서 이제 사실 있어야 되는데, 뭐 헬스장에 있나 여기 있나 똑같아요. 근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하고 걸어보기에는 코로나 이후로는 참 오랜만입니다. 날씨 오늘은 좀 사실 좀 쌀쌀합니다, 약간. 예. 근데 뭐 걷기에는 딱 좋은 날씨고, 예, 이렇게 연세 있으신 분도 이렇게 걷고 다니고, 여기 강아지도 왔네요. 예. 그래서 이제 이거 지금 휴대폰 배터리가 없어서 뭐 어느 정도까지 영상을 찍을 수 있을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기록용으로 남깁니다. 자, 풍경 한번 보십시오. 예. 그리고 날씨도 너무 좋고 공기도 너무 좋고, 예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런 게 바로 그 축복이지, 뭐 다른 게 있겠습니까? 예. 건강을 챙기는 게 최고의 투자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보고 이제 같이 가자 했던 동네 분은 지금 앞으로 지금 사라져 가지고 지금 없고, 제가 이제 지금 영상 찍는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여기 <clears throat> 그냥 풍경만 보십시오. 예, 이거 나중에 영상 올라갈 때는 다 같이 이제 즐기는 마을 축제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정치적 발언이나 이런 거는 제가 삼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이거 또 괜히 그냥 다른 사람들의 또 기분을 또 해할 수가 있기 때문에. 자, 일로 쭉 이제 가면 덕계라는 곳이 나옵니다. 자, 많은 분들이 지금 걷기 참여를 하고 있고, 아직 지금 뭐 단풍이 아직 들지는 않았네요. 여기가 제 영상 아마 1월 달에, 1월, 2월 달에 찍은 영상 보시면, 아, 1월, 2월 달이 아니지. 작년 뭐 한 11월, 그때 좀 찍은 영상 보시면 울긋불긋하게 아주 정말 이쁘게 들어져 있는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자, 이만 오늘 2023년 회야강 힐링 걷기에 참가했다는 거를 이제 그냥 올립니다. 자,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.